하늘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빕니다. 지난 설교에서도 로마서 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난번에는 바울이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세 가지 이름에 대한 얘기를 전했었죠. 첫 번째는 나 대신 주님이 드러나는 종의 이름으로, 두 번째는 요구하는 사울에서 나누는, 그래서 작아지는 바울의 이름으로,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라고 하는 세 번째 이름으로 바울은 자기 자신을 소개했다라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의 후속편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렇게 종의 모습으로 또 바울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의 모습으로 살고 나면 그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은혜와 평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그리고 평화가 넘치기를 빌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으실 때에 정말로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평화가 가득 넘치시기를 빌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는 어떤 형식으로 쓰여졌죠? 로마로 보내는 편지 형식으로 쓰여졌습니다. 여러분 편지를 종종 어떻게 좀 쓰십니까? 고개를 갸우뚱하시기도 하고, 여러분 연애하실 때 좀 편지 좀 써보셨습니까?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편지의 형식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다들 편지의 형식에 아시죠? 먼저는 누구에게 수신자를 적고 내용을 적고, 그리고 나서 발신자를 적지 않습니까? 누구누구가 이렇게 적지 않습니까? 그런데 로마 헬라 시대에는 이런 우리나라의 문화와는 좀 사뭇 달랐습니다. 어떻게 먼저 쓰냐면 수신자를 먼저 쓰는 것이 아니라 발신자를 먼저 썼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가 먼저가 아니라 나라고 하는 사람이 너라고 하는 사람에게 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발신자가 먼저 등장하는 것은 맞습니다. 뭐라고 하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자신을 바울이라고 소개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본래에는 바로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쓴 다른 편지들을 보시면 항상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에서만큼은 바울이 수신자를 바로 적지 않고 뭘 먼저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얘기를 먼저 꺼냅니다. 그래서 바울이 바로 이 수신자도 쓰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니까 바울은 참으로 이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무엇으로 인해서 이토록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정을 다했을까? 여러분, 2절부터 보시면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매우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라고 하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이 이렇게 시작하죠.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에 관해서 선지자들을 통해 얘기하셨냐면 그의 아들에 관해서 얘기했다. 그런데 3절에 보시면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한다고 하면 두 가지 몸을 입고 나오시는데, 하나는 육신의 몸을 입고 나오시고 두 번째는 성결의 영으로 입고 나오신다고 했습니다. 육신의 몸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무엇을 통해서 인증됐냐면, 선포됐냐면 바로 부활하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께서 부활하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부르셨냐면 바로 바울을 부르셨기 때문에 이 바울은 복음에 열정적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된 그분께서 자기 자신을 냉큼 부르셨으니 당연히 그 복음에 열정적으로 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 사건에 대해서 감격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아주 잘나서, 바울이 특별해서, 바울이 정말 하나님의 제자된 삶을 잘 살아낼 수 있어서 예수께서 바울을 부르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9장 7절 말씀에 보시면 다메섹에서 바울과 함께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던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도 회심하지 못하고 그들은 부르심을 받들지 못하고 그냥 멀뚱히 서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바울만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말하기를 자기 자신을 죄인 중에 뭐라고 말합니까? 괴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들을, 그를 따르는 무리를 핍박하고 박해했던 바울이 자기 자신을 설명할 때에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아주 선해서 사랑이 많아서 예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냥 예수께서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1장부터 7절까지를 보시면 입었다라고 하는 단어가 하나가 나오고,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5번이 나오고, 택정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한 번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택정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총 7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유는 무엇이냐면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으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매시는 겁니다. 그래서 중세의 위대한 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는 그의 책 신학 대전에서 이런 용어를 사용하곤 합니다. 뭐라는 용어냐면 vita passiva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vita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뜻하고 passiva라고 하는 것은 수동적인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passiva에서 지금의 패시브가 나온 건데요. 그러니까 수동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요. 저는 조금 더 과격하게 표현해서 절대적 수동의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무엇에 관해서 그러냐면 적어도 구원이라고 하는 사건에 의해서는 우리가 절대적인 수동의 삶의 상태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 교회 사람들도 마치 자기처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의해서 구원을 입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오늘 읽고 있는 우리 역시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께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도무지 여기에 어떻게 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강권적인 하나님의 사랑, 강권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여기까지 붙들려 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삶 또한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떻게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은혜를 부으셔서 절대적 수동의 상태인 우리의 삶을 우리가 내맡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2024년 기독교인이 몇 명인지 통계를 한번 보았습니다. 대략 우리나라 인구의 25%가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개신교와 가톨릭을 합쳐서 그 수치입니다. 대략 인원으로 따지면 1285만 명 됩니다. 그러니까 한 4분의 1 정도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4분의 3이 우리보다 못나서 하나님께 택정을 못 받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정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있는 것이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이 사실은 놀랍고 감격스럽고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수신자를 쓰기도 전에 하나님의 복음에 자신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감화되어 있는지를 먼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남신도 헌신 예배이죠. 제가 그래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남신도를 담당한 목회자로서 나는 남신도와 어떤 점이 닮았나, 어떤 공통점이 있나 하나씩 한번 곱씹어 보았습니다. 살았던 환경도 다르고 시대도 다르고 참 다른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생각하는 것도 많이 다를 것입니다. 어쩌면 저희 부모님 세대의 연배인 분들도 계시죠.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도 같은 남자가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새 이런 얘기들을 하곤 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살았던 시대의 남자와 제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남자가 다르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아세요? 요새 점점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있다는 <laughs> 사실을 아십니까? 실제로 저도 평균적인 남성보다 남성 호르몬이 낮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에겐남이라고 이제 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어떤 공통점이 있지 않을까 했더니 아주 명확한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뭐냐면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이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이구나. 남신도 여러분과 제가 나이도 다르고 다른 시대를 살았지만 남성 호르몬도 조금 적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같은 사람들이구나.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의 욕구가 충족된 그런 상태, 바람이 이루어지는 그런 상태를 말하기도 하지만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더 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아직 찬양은 안 했지만 우리 요벨 찬양단이 이따가 봉헌송으로 올릴 찬양이 주의 크신 은혜라고 하는 찬양인데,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그 은혜의 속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크신 은혜로서 구원을 받았네. 내 죄로 인하여 영죽을 우리를 주의 크신 은혜로 다시 삶을 얻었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은혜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말하고 있는 은혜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르심을 받아 구원을 받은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만족감을 위해서, 우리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셔서 구원하신 그 사건 자체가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공통점이 있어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옛사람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옛사람을 무너뜨리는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시죠. 아브라함은 자신이 살던 땅, 그 고향 땅, 친척들이 함께 살던 그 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땅으로 새롭게 나아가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삶은 무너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브라함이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야곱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판단을 의지했던 야곱의 삶은 무너지고, 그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따르는 이스라엘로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애굽의 왕자로 살았던 모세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 애굽의 왕자로 살던 모세의 삶을 무너뜨리고 광야에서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모세의 삶으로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울은 어떻습니까? 요구하는 사울에서 이제는 종이 되었고 작아진 자가 되었고 나누는 자가 되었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으니, 구원이라고 하는 은혜를 입은 자들의 공통점은 옛사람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옛사람이 무너졌던 그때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사람의 어떤 관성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계속 그 기억으로부터 벗어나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립니까? 왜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수요일날 예배 드리고 새벽마다 예배 드립니까? 그 크신 은혜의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왜 기도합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려 합니까? 크신 하나님의 은혜, 강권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죽었던 그 옛사람을 다시는 보지 않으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9세기 초에 평양에는 주먹과 술과 박치기로 유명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이름하여 이기풍. 여러분, 이기풍이라고 하는 분을 아십니까? 이기풍이라고 하는 분은 주먹과 박치기와 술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기풍이라고 하는 분이 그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기풍이 기록된 그 문서에 따르면 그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천재적인 신동으로 불렸던 자였습니다. 사서 오경을 달달 외웠다고 하고 수묵화도 너무너무 잘 그렸다고 하고 글도 정말로 잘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증조부로 말미암아, 그의 증조부가 홍경래의 난에 가담함으로 말미암아 역적으로 물린 그 가문 때문에 그는 출세하지도 못하고 어디 공부하지도 못하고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불안과 그 분노와 그 불만을 자신의 머리 박치기와 주먹과 술로 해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앞에 누가 나타났냐면 마포삼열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나타나신 게 아니겠습니까? 이 마포삼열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짓고 모여서 예배를 드리니까 그 모습이 너무나 안 입고 와서 이 이기풍이라고 하는 분이 돌멩이를 집어 던져서 그 마포삼열의 턱을 부수고 짓고 있던 교회를 무너뜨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이 이기풍이라고 하는 분의 꿈에 예수께서 나타나셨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이기풍이라고 하는 사람을 준엄하게 꾸짖었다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기풍이라고 하는 분이 됐을까요? 장로교에서 최초의 7인이라고 불리는 목회자로 그는 바뀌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강권적인 은혜와 사랑과 구원으로 말미암아 주먹과 박치기와 술로 연명하던 그 삶을 무너뜨리고 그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어느 땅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했습니까? 바로 이 제주도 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로 말미암아 이 제주도 땅에 교회들이 세워지게 됐으니 얼마나 감격스럽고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사건은 우리의 옛사람을 무너뜨리고 새 생명을 얻게 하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 은혜에 여러분 감격했다고 하는 사실을 계속해서 들추어내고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평화라고 하는 것을 한번 돌이켜 볼까요? 은혜가 하나님의 전적인 사건이라고 한다면 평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일구어가는 능동적인 사건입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모든 이방인 중에서 뭘 했습니까? 믿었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과 순종으로 뭘 만들어내냐면 평화라고 하는 사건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모범이 될 만한 성경의 우리 선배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아주 부잣집에서 태어났죠. 그런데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서 이집트라고 하는 곳으로 팔려갔습니다. 누구의 집에 팔려갔습니까? 보디발이라고 하는 집에 팔려갔죠. 그 집에서 노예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노예가 됐을 뿐만 아니라 모함을 받아서 어디에 들어갔습니까? 감옥에 들어갔죠. 여러분, 그 세월이 자그마치 몇 년인지 아십니까? 13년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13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그 노예의 삶, 감옥의 삶을 견디어냈습니다. 창세기 39장, 40장 그 어디에도 보디발의 집을 탈출하려 했다, 이집트를 떠나려 했다라고 하는 얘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했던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해서 견디어 본 것입니다. 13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참아본 것입니다. 그의 삶의 환경은 비참했을지라도 그가 살고 있는 그의 태도 자체는 평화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34편 10절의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주리는 일이 있습니까? 웬만하면 없겠죠. 몸도 튼튼한 사자가 어떻게 궁핍하여 주립니까? 그런데 그렇게 아주 안 좋은 상황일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를 누가 썼습니까? 다윗이 썼습니다. 이 시를 썼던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가드왕 아비멜렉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벗어나서 도망쳐서 가드왕 아비멜렉에게 미친 척하면서 목숨을 구걸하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에게는 가진 것도 없고 목숨도 정말 일촉즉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편 34편 10절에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여호와를 찾는 다윗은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왜 그런 다짐을 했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하신 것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이 그 누구보다 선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삶이, 그 삶의 환경이 녹록지 않았을지라도 그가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는 평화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요셉과 다윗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였기 때문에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중세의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절대적 수동의 상태를 얘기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아퀴나스는 수동의 상태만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vita activa라고 하는 것도 얘기했어요. 능동적 삶에 대한 얘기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사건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다가오는 절대적 수동의 삶이라면, 그 절대적 수동의 삶의 그 크신 은혜에 응답하는 우리의 선행과 우리의 덕과 우리의 친절함과 우리의 관용과 우리의 사랑은 vita activa, 능동적인 삶으로 구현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 또한 능동적인 삶으로 그 시간을 견뎌냈죠. 다윗 또한 능동적인 삶의 모습으로 그 일들을 견디어냈습니다. 그 삶의 모습이 우리가 봤을 때는 참으로 비참했을지라도 그는 평화를 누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기풍 목사님 한번 돌이켜볼까요? 이기풍 목사님 제주도에 처음 오셔서 얼마나 많이 돌멩이도 맞고 얼마나 많이 주먹으로 맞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분이 포기하지 않고 제주 땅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가 봤을 때는 그의 삶이 녹록지 않았을지라도 믿음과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의 모습과 태도가 평화로 가득 차 있던 상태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평화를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저는 금강을 끼고 있는 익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자랐습니다. 여러분, 금강을 한번 가보셨습니까?
금강은 안 가보셨어요? 금강은 새들의 고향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가을에 특히 이런 시기에 가면 아름다운 황금 들녘과 석양이 질 때쯤 반짝이는 정말 금색으로 물든 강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저는 어렸을 때 석양이 질 무렵이면 이 금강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고 정말 금색처럼 빛나는 아름다운 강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강을 보고 있으면 내게 강 같은 평화라고 하는 찬양이 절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평화를 하면 이 금강이 떠올라요. 그런데 제가 석양이 질 무렵 이 금강에 가지 않았더라면, 이 금강은 금강처럼 보이지 않고 그냥 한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저는 석양이 질 무렵 제 몸을 움직여서 금강을 볼 수 있는 곳으로 다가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익히 알고 있듯이 제 취미 생활이 뭔지 아시죠? 등산과 자전거입니다. 제가 이제 자전거를 많이 타고 있어요. 일주일에 벌써 한 200에서 280km 정도를 탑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가시리를 넘어서 저기 제주시의 삼양을 다녀왔습니다. 멀게 느껴지시죠? 저도 멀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제주도에서 자전거를 타면서 정말로 제주도에 바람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가시리에 왜 풍력발전소가 있는지 아십니까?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페달링을 해도 자전거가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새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아세요? 바람의 이름이 있는 거 여러분 아셨습니까? 보통 0.5m/s로 불면 그것을 고요한 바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요새 <laughs> 제주에 부는 바람은 7에서 8m/s로 바람이 붑니다. 이거를 건들바람이라고 합니다. 건들건들거린다 해서. 그런데 가끔 가시리 같은 데 가면은 7, 8로도 안 됩니다. 10 정도가 불어요. 된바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맞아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바람이에요. 그런데 자전거의 최대의 적이 바람과 무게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주 특이한 경험을 하게 됐어요. 뭐냐면 그 바람이 저에게 다가올 때는, 가시리를 넘어서 절로 삼양으로 갈 때는 그렇게 저를 괴롭히는 바람인데, 근데 돌아올 때는 이게 순풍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정말 경험해 보셔야만 아는 것인데, 순풍에 자전거를 타면 정말 7에서 8 건들바람이 불고 10이라고 하는 된바람이 불고 해도 0.5m/s로 부는 고요한 바람처럼 갑자기 고요한 때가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바람은 지금 휘몰아치고 있는데 그 바람과 함께 속도를 맞추면 갑자기 제 주위가 고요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제 심장 박동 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고요하니까, 어쩌면 평화라고 하는 것은 내 주위의 삶이 폭풍같이 몰아치더라도 주님과 발자취를 맞추어 가면, 주님을 따라가는 내 행위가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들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 몸과 마음을 다해서 살아낼까 하면 내 주위가 고요하게, 고요한 바람처럼 조용해지는구나. 7m/s의 바람, 10m/s의 바람, 정말 화가 나는 그 바람 같은 상황 속에서라도 함께 움직이고 있으면 그 주위는 평화로 가득 찰 수밖에 없구나. 평화는 가만히 있다고 주어지는 것이 아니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어느 교회를 갈 때마다, 어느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마다 늘 묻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평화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을 무너뜨렸던 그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폭풍같이 휘몰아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그 발자취와 함께 발을 맞추는 삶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빕니다.